리온아, 오랜만이야. 형! 잘 있었어? 반가워. 정말 오랜만이야. 오늘 어쩐 일이야? 아이기스 팀에서 조사 중인 것이 있었어. 어떤 거? 귀신들이 사람인 척 변신해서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다고 해. 우와, 무서워! 어머머머. 우리도 그런 낌새는 눈치채고 있었지. 그래서 신비 아파트를 더 감시하고 있어. 도대체 어떤 귀신들이? 그건 우리도 아직 몰라.
웜에.
그렇지만 맞히면 승천, 못 맞히면 업그레이드 돼서 다음 편에 또 출연한다고 해. 뭐? 어떤 귀신인지 꼭 맞춰보도록 해. 사람처럼 변장했으니까 특징을 잘 봐야 된다고. 어우, 너무 어렵겠다. 짜잔! 오늘 나랑나 신바타 스토리는 사람으로 변신한 귀신들의 특징을 보고 어떤 귀신인지 맞춰보세요. 자, 이제 사람으로 변신한 귀신들을 맞춰볼 건데 내가 맞춰볼 수는 없고. 아들!
웜에.
일로 와봐.
어?
<laughs> 엄마가 문제를 낼 테니까 어떤 귀신인지 한번 맞춰볼래요?
네.
네, 신규 귀신은 아니에요. 첫 번째 귀신.
흑진귀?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
잠깐만요. 제가 자른 것도 있는데요.
헐.
제가 자른 흑진귀.
아, 아들은 흑진기를 이렇게 만들었었군요. 근데 흑진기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가은이 옷이 있고.
가은이 옷이 있고 머리가 더 긴 게 없었어요. 또 예상에 금세 맞출 것 같으네 이거. 저기 3초만 있다가 대답해 줄래요?
웜에.
자, 다음 귀신입니다.
리오는 아니고.
일부러 3초 끌어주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이건 쉽잖아요.
아, 맹세.
어떤 귀신일까요?
오사첩?
맞아요. 말해놓고 못 믿어. <laughs> 우사첩 맞았어요. 진짜 몰랐어?
저쪽에?
저게라니. <laughs> 자, 이번 건 너무 꿀 문제다.
네네네.
맞아요. 마리오네트 퀸이에요. 다음번부턴 어려워질 거예요. 다음 문제인데요. 맞출 수 있을까요?
마스크 쓴 거 보니.
마스크는 그냥 껴봤고요. <laughs>
네네네네네. 시온?
어?
근데 검은 머리인데요?
시온 피규어가 노란 머리라서 노란 머리. 근데 어떻게 알았어?
노란 머리 피규어는 시온밖에 없어서요.
갑자기요? <laughs> 야, 시온 맞춘 게 더 대단해. 우와. 자, 이번엔 진짜 어렵습니다. 짜잔!
잠깐. 빨간 머리는
이거 진짜 어렵죠?
시즌 몇인지 알려줘.
시즌 3이요.
3? 대기제법은 아니, 악창근이?
맞아요. 악창갱이에요.
근데 왜 옷을,
아, 옷이 누더기 옷이 없어가지고. 야, 맞춘 거 대단하다.
흑은,
오, 이번에 어려워, 어려워.
도플갱어?
아니요.
강림 이거 왜,
강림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고스트볼은 시즌 몇일까요?
힌트. 시즌 2.
시즌 2고요.
하얀,
그리고 옷은 무슨 복장이에요?
강림이 옷.
아니요, 강림 이전에 무슨 옷이죠? 더 정확히?
아, 몰라갔어.
테마사 옷.
네네네, 테마사원.
그리고 고스트볼.
네, 거스도.
힌트 다 줬는데?
아, 뭔데요?
웜에
퇴마사, 고스트볼을 가진 퇴마사? 그런데 귀신?
장관?
도안! 머리가 똑같은 게 없어가지고. 어쨌든 도안이에요. <laughs> 그래도 맞춘 친구들 있겠죠? 아, 꿀문제다, 꿀문제다.
할리 도플갱어 모습?
그럼 어떤 귀신?
도플갱어.
맞아요, 도플갱어예요. 이거 꿀문제일지 어쩔지. 짠!
구미호.
구미호 아니에요.
어?
구미호 같겠지만.
희연이?
아니요, 희연이는 귀가 이렇지 않죠? 어떤 귀신이 변신했을까요?
캘로벨라?
아니요. 힌트 시즌 3.
힌트, 시즌 몇? 구미호기 내가 자른 모습 있는데.
헐.
갑자기요? 어쨌든 구묘기예요. <laughs> 맞긴 맞았어요. 약간 옷 색깔을 구묘기처럼 만들고 귀를 팍팍 힌트를 줬는데.
웜에
꺼, 꺼, 꺼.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맞추기 힘들어요.
희연이?
어? 희연이 아니에요.
시즌 몇?
이거는 신비아 아니요?
주민 누나?
주민 누나 말고?
살려?
설려. 파란색 선글라스와 저 목걸이 파란색이 박혀있는데 얼음 결정으로 잘 안 보였네요.
왜?
어쨌든 설려 맞아요. 여러분도 잘 맞춰보고 계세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짠!
흑쟁귀?
흑진기 아까 나왔고 피부색하고 얼굴에 이렇게 부끄부끄한 표정도 있고.
여러 번 갔네. 아귀, 아귀!
아니 극장판에 나온 건 맞아요.
조랑귀.
아, 귀여워야 돼요.
뱀.
웜에
귀여운 거.
스케트 무서운 모습. 무서운
얼씨구.
스큐트 귀여운 모습.
모습.
맞아요. 스큐트예요.
자, 이번에는요.
없어요.
하이야, 지금.
다 풀었어요. 아니요. 또 만든 다음에 문제 내줄게요. 더 하래. <laughs> 자, 이렇게 오늘 귀신이 사람으로 변장했을 때 모습 순서대로 마리오네트킨, 우사첩, 흑진기, 도플갱어, 장도안, 악창갱이, 시온, 설려, 스큐트, 구묘기 문제를 내봤는데 아들이 생각보다 너무 잘 맞췄네요. 악창갱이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죠?
네.
다음에 또 사람으로 변신한 귀신 만들어서 문제 낼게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려웠어요.
네, 도안이.
아니, 만드는 사람도 어려웠다고요?
도안이 어렵다고요.
맞추는 사람 말. <laughs> 다음에 여러분도 또 같이 맞춰봐요. 그럼 안녕!
써주세요!
다음에요!